갑시다, 갑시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 오늘 저는 엄마와 함께 모슬포항에 가고 있습니다. 어, 방어를 살지 말지 모르겠지만 방어를 보러 구경하러. 이거 왜 이렇게 엄청 떨리네?
너 방어 잡으러 가잖아.
어, 내 낚싯대도 방어 잡을 수 있는 낚싯대인데.
너는 방어 구경하러 가는 거야? 난 방어 잡으러 가.
비싸면은 사지 마. 너무 비싸잖아. 근데 하나 만약에 막 이렇게 엄마 말대로 토막토막 사고 싶은 부위만 살 수 있으면은 그렇게 하면 사놓으면 괜찮은데 뭐 한 마리만 무조건 사야 되면 근데 거기는 다 현금만 받을 텐데 또 그 사람들은 계좌이체도 받긴 하겠다만.
나는? 그렇지, 그렇게 사야지. 음, 음.
어, 여기네.
이건 안전벨트 안 해도 되는 거야?
어, 하는 게 낫지. 장거리 갈 때는.
이 정도면 장거리니?
장거리지.
잠바 벗어버릴까?
답답하지.
어. 날씨가 되게 포근해.
어, 제주도는 그래.
봄날 같아. 이게 무슨 겨울이야? 봄날이지. 겨울에 서울에서는 이 정도면 한 삼월? 삼월 중순 정도 날씨 정도?
그니까. 뒤에다 놔버려? 아, 아니야.
시작자게.
출근, 출근한, 출근한다니까. 출근해야 되는데 안 일어나서 내가 깨워주고 간 거야.
깨워주러 간 거야?
어.
어제 같이 술 먹었니?
아니? 음.
출근해야 되는데 안 일어나면 어떡해.
그러니까 핸드폰이 꺼져 있더라고. 그래서 왠지 내가 안 깨워주면 주구장창 잘 것 같아가지고.
세상에. 핸드폰은 왜 또 꺼져 있었을까?
배터리가 없었겠지 뭐.
가보고 싶은 데 없어?
보고 싶은데 한라산.
있으면 한라산 너무 힘들어.
한라산 지금 막아놨다고 하더라.
코로나 때문에 연말에 많이들 움직여서
어, 그래서 막아놨다고 들은 것 같아.
해돋이 뭐 이런 것도 다 막아놓고 다 막아놔서 못하게.
근데 제주도는 그런 데는 막진 않았어. 해돋이 보는 데는. 그 육지에 있는 뭐 강원도나 이런 데는 다 막았다.
막 뉴스 봤어.
응, 응.
대방어 사러 왔어요. 대방어.
저 비싸네요.
네. 이게 부위가 어느 부위예요?
이 뱃살 나오고 뭐 다 있는데 이거는 십이 킬로그램짜리예요. 엄청 큰 거 좋아요. 이거 안 사가면 후회돼요.
이게 얼마인데요?
삼만 오천 원.
삼만 오천 원.
안 사가면 후회된대.
여기 말고 그 아까 아줌마 얘기한 데 가보지 뭐. 여기도 가격 물어보고 왔으니까.
가봐요.
백돈섬인가 거기 가보자.
구경, 구경 삼아서 가봐, 그러면.
음. 이따 다시 올게요.
네. 예, 예.
저 안 사가면 후회한대. 맛있는 거니까. 삼만 오천 원이면 그냥 먹을만 하겠다. 이 정도면.
음,
가봐가지고 없으면 마땅찮으면 여기 와서 사가자 저거.
그래.
여기는 방어 머리도 팔으라 그러면 팔겠는데? 머리 그때 구워 먹으니까 맛있었지?
음, 머리 그때 한 오천 원 주고 사지 않았어?
응. 엄청 싸게 거저 샀지 그때. 근데 먹을 것도 되게 많이 나왔어.
방어 한 마리밖에 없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방어, 방어. 엄청 커요. 생선, 생선.
어떤 데서 저 머리 오천 원 주고 사 먹었는데?
네?
머리 오천 원 주고 사 먹은 적 있어요.
네, 그, 그때는 방어가 쌀 때고.
아, 근데 그건 오래됐잖아, 근데. 한 일 년, 이 년 전에? 이거.
방어 쌀 때 시월, 십일월 달이면은 저기 공짜로 드려요, 그냥.
아, 그래요?
예, 예.
아.
지금은 없어, 없고 가격이 너무 높, 비싸고 뭐.
지금이 또 철이죠, 방어가.
예, 지금이 가장 철인데 가장 비쌀 때예요.
음, 우리가 제일 비쌀 때 왔네. 웅방석.
이게 한 이 인분 정도 양이에요.
아, 이게요?
아,
육만 원이에요?
예.
진짜.
드시고 가시는 거는, 식당에서 드시고 가시는 거는 삼만 오천 원이고요.
저희가 다시 온 곳은 시인영 수산이라는 곳에 왔어요. 여기에서 방어 사고 가려고요. 방어 친구들. 와, 어마어마하네. 얘는 낚싯줄도 껴있네요.
오천 원짜리로 드릴게요. 오천 원짜리. 한번 사만 원 계산해야 돼서 한 접시 드릴게요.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데 이렇게 더 싼 데 없습니다. 예.
하나 주세요. 이거 얼마라고 그랬죠?
삼만 오천 원. 삼만 오천 원 머리까지 사만 원.
머리 오천 원에 하나 줘요. 어떤 게 맛있겠어요, 이거?
자, 머리 오천 원에 사만 원. 이거 삼만 오천 원.
아, 이거 얼마?
사만 원 계산하세요.
아니, 어떤 게
그냥 고르세요.
잘 못 고르겠어요.
사갈 것만 꺼내주세요. 그거 회라서 계속 온도감을
대방어 머리랑 해가지고 샀습니다. 오.
형님 이거 머리에 대가리 어디 몰라. 알아서 먹어야지 뭐 내가.
아, 대방어 회 부분별로 있는 거랑 어, 사가지고 옆에 식당 와서 이렇게 한 상차림으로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 합니다. 지금 머리도 같이 샀는데 머리는 구이로 조금 나올 거예요. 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, 시간이. 지금이 제일 제철이래요. 그러면 잘 먹고 오겠습니다. 방어 매운탕. 솔직히 저는 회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이걸로 배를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러세요?
하셔도 돼요. <laughs>
아니, 찍지 마세요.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싸가야 될 것 같아.
아, 이거 가져간다고?
예.
네.
아저씨 밑에다가 그 하얀 거 뭐 국수 같은 거 깔아놓고 위에다 살짝 입혀놨어. 그거 일찌감치 먹고 나중에 딴 거 부침개 막 집어먹고 있더만.
음, 원래 근데 회는 다 그렇게 팔잖아.
음. 그 옆에도 넷이 왔는데 위에만 살짝 깔아놨잖아. 얇게.
다 그렇지 뭐.
근데 나는 시큰하죠 그냥. 원 없이 먹고도 남았네. 네가 안 먹어서. 네가 밥, 밥 먹었으면 딱 좋게 먹었는데. 아주 쫄깃쫄깃한 게 아주 싱싱한 게 잘 먹었네.
방어 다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. 방어는 저랑 좀 안 맞나 봐요.
춘시력해. 진짜 싱싱하고 엄청 맛있는 대방어였는데.
오늘부로 헤어질 거예요, 방어랑.
네가 제 맛을 몰라서 그래. 음, 회를 잘 사가지고 아주 잘 먹었네.
음, 여기까지 온 보람은 있네 그래도. 그치?
음, 엄청 잘 먹었다, 야. 매운탕에 이거 구이까지. 식당에서 얼마 나왔나? 문자로 왔겠지?
삼만 원.
왜 삼만 원이라고 써있냐?
아, 삼만 팔천 원.
너는 왜 삼만 원이고 이건 삼만 팔천 원이야?
내가 잘못 앞에 숫자만 봤나 보지 뭐. 끝날 시간이야. 어차피 두 시, 두 시 되면 다 끝나지.
그렇게 일찍 끝나?
어, 거의 아침 일찍 가야 돼. 여덟 시, 아홉 시 오픈할 때부터 거기 그 차 주차할 데도 없어서 일찍 가서 먼저 가서 빨리 보고 와야지.
그렇구나. 거기서 비트 같은 것 좀 살라 그랬더니 비트 같은 거 살 데는 없냐?
마트밖에 뭐 더 있나? 필요할 때 조금씩 조금씩 사면 돼. 너 너무 또 쟁겨놓으면은 냉장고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. 졸립다. 집에 와서 난 택배 좀 붙일 거 좀 붙이고, 그 다음에 아니 당근마켓으로 뭐 판 거 있어가지고 고양이 그거 붙여주고.
택배 뭐 있어?
어, 집에 도착해서 어머니 내려드리고 저는 우체국에 잠깐 택배 보낼 게 있어서 우체국에 잠시 갔다 오려고요. 어제 조금 늦게 잤더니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까 오면서 진짜 정신을 못 차리더라. 집에 가서 우체국 갔다가 우체국 갔다가 집에 가서 조금 자고 그 다음에 할 일 좀 하고 그 다음에 운동을 갈까 합니다. 음, 졸려본 거 졸려본 뭔가 좋은 여본가. 음, 졸립대. 도착. 택배 업무 끝나고 이제 집에 가요. 집에 가서 조금만 자야 될 것 같아요. 졸음이 막막막막막막막막막 쏟아지네. 아, 오늘부터 눈, 비 온다고 했는데 제주도는 날씨가 좀 따뜻해서 그런지 눈은 안 오고 비가 옵니다. 도착! 저는 그러면 집에 가서 조금만 자고 올게요. 다른 할 일이 많기는 한데 일단 조금만 한숨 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졸리니까. 그러면 이따 봬요. 안녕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어, 그렇게 아까 우체국 갔다 와서 집에 와가지고 어, 바로 잤어요. 한숨 자고 한 1시간 반 정도 잤나? 한 시간 반 정도 자고 이제 간단하게 저녁밥 먹고 지금 운동 가려고 나왔습니다. 아, 지금 어머니가 집에 와 계시는데 제주도도 코로나 이 단계고 그리고 뭔가 조금 어머니가 요번에 오실 때는 좀 급하게 급으로 좀 오셔가지고 뭔가 계획하지 않아서 뭐 딱히 갈 데가 없네요. 음, 뭐 어쨌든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운동 끝나고 뭐 집에 가서 저는 영상 작업하고 해야겠죠?
아무튼 오늘 고생했습니다. 모두 안녕. 수고하셨어요. 바이바이.